드라마 연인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에 대한 내용을 새롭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노안입니다. 현재 연인에서 가장 궁금한 사항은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음이 왜 혜민서에 갇혀있는지가 주요 관심사로 보입니다. 음의 안타까운 상황은 명백하지만 예상되는 해피 엔딩은 시청자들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어떤 숨겨진 이야기를 갖고 있고 마지막은 어떤 반전을 보일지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전개에서는 도움이 채를 질투하며 위기에 빠뜨리고 장연이 광증에 걸린다는 이야기가 흥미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19화에서 음은 심적 갈등을 극복하고 장연과 채의 사랑을 인정하며 응원하는 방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로써 음은 두 주인공의 행복을 바라는 캐릭터로서 확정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이 어째서 1659년에 혜민서 지하에 갇힌 것인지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영이라는 인물이 지평신에게 사초에 있었던 이장의 기록이 사라졌다며 의문을 제기합니다. 사초의 내용은 군답지 못한 자가 세자를 미혹하여 그릇된 일을 당기게 하고 무리 중 하나가 벌을 받아 광증에 걸려 해를 볼 수 없게 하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증이란 단어가 이슈가 되었는데 자라는 부사에 주목하여 음이 처음부터 미쳐있지는 않았으며 고문에 점점 몸과 마음이 흔들리는 안타까운 상황에 놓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혜민서를 찾아간 신일과의 대화에서 나온 정보도 중요합니다. 혜민서의 의원은 음에 대해 한해서 그를 이고 있으라고 희당했다고 전합니다. 이 의원은 지위가 높은 사부의 정오품 관직에 있던 인물로 어떤 정체성을 가진 인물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또한 다시는 정상 생활을 못하게 하는 등의 지시가 있었는데 이에 대한 해석도 여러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외에도 1화에서 나온 여러 사실들을 정리하면서 드라마의 전개와 음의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결말에 대한 예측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예고에서는 수현세자가 장에게 편지를 쓰며 특별한 일을 부탁하고 조선 포로들을 구하고 원손을 지켜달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로 인해 장은 군안에서 위기를 겪게 되겠지만 각하꼴대가 이 장을 통해서만 조선과 소통을 하겠다는 인조의 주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드라마에서 영가가 원손을 대리 조선인 원손을 청나에 못 가게 했다는 역사적 사실도 언급되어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영가와의 대화에서 음이 얼굴에 화상이 있었음을 확인합니다. 화상을 입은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효종이라는 인물이 드라마의 결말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1659년에 즉위한 지 10년째 되는 해에 효종이 사망한다는 정보가 주어졌습니다.
효종은 봉림대군으로 장연과 음을 잘 알고 있으며 음의 노래에 감동을 받았던 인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연인의 흥미진진한 전개와 주요 캐릭터들 간의 복잡한 관계가 시청자들을 계속해서 끌어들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는 이러한 요소들이 어떻게 풀어질지 기대가 되며 시청자들은 해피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내용을 기반으로 한 요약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